탁구님이 너무 이렇게 쳐요.
네.
빨라도 앞으로 누르려고 해야 되는데. 네.
앞으로.
문제는 뒤에서 나가는 이 공간 자체가 너무 없어. 내가 이렇게 치면 공이 정면 친다고 생각해요? 정면이 아니에요, 절대. 그건 이쪽을 친 거예요. 선수들은 가져가면서 오래 가져가는 느낌을 아니까 이 스윙이 나오는 거고.
백드 해볼까요? 백드?
백드 해보세요.
백드?
백드는 커트보다 반회전 바깥가 백드가 더 잘 돼요.
결 때문에?
네, 결 때문에.
제 백드 봐보세요.
네. 탁구님 백드는 내가 알아서.
아, 지금은 좀 잘한 것 같은데.
아, 그래?
<laughs> 아니요? 제 봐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탁구님도 백드라이브 보면 다 루프성인 거잖아.
네, 이렇게 해요.
지금도 커트가 왔을 때 기다렸다가 힘을 썼잖아요.
네.
근데 이게 기다렸다 힘을 써도 기다려도 공이 앞에 맞는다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탁구님 다 너무 몸쪽에 끌었다가 이렇게 회전을 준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게 약간 너무 당겨서 그래요? 아니면 뭐죠?
공을 너무 얇게 맞춰요. 너무 굴리려고 해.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두껍게 맞추려면은 이것도 앞에서 맞는 느낌이요?
탁구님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회전 느낌에 내가 봤을 때는 그렇게 치지 않는데 기다리더라도 힘을 써서 뻗어서 회전을 두껍게 해서 회전을 맞추려고 해야 되는데 탁구님은 기다려서 회전을 맞추는, 탁구님 너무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럼 아까 우리가 했던 거는 이렇게 붙어 있는 건데, 이 정도인데
거기서 앉아 만들어야지, 공간. 백드라이브.
공간을
여기 이걸로 잡아서 만들어야지.
이렇게 틀면 공간이 만들어져요? <laughs> 이렇게 했는데 이게 네, 전 여기 앞에서
여기 뒤에 빠지니까. 여기서 쳤잖아 지금 아까. 조금이라도 틀어야지. 틀면서 그 라켓을 사타구니 안으로 넣어야지.
제가 앞에서 치기 때문에 그런 공간이 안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이걸 조금이라도 틀면은 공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쵸. 손목 쓰기도 편해. 아까보다 나아요. 거기서 힘을 더 가져가야지.
아,
탁구님이 계속 그 감이나 회전이나 임팩트는 좋은데 문제는 뒤에서 나가는 이 공간 자체가 너무 없어.
이것도 백드라이브도 마찬가지로 넣었으면 약간 앞에서 이렇게 회전만 주는 느낌을 제가 하는 거예요. 안전하게. 백이 자신이 없으니까 공간 안 만들고.
그러니까 공을 탁구님이 너무 이렇게 쳐요.
네.
빨라도 앞으로 누르려고 해야 되는데.
앞으로. 어쨌든 이것도 들어왔으면 공간을 좀 만들어서 앞에서.
네, 앞에서 해봐. 상체 숙이고 앞에. 너무 옆으로 돌려요. 앞에.
아, 나가 쭉. 근데 이게 나쁜 건 아니에요.
괜찮지 않아요?
이게
아이고.
백드라이브로 결정을 내려는 게 아니잖아. 어차피 다들 결정을 내면 좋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탁구님 연결력이 좋은데 굳이 여기서 막 무리해서 할 필요는 없어요.
네. 근데 문제는 제 포핸드도 마찬가지고 백드라이브도 마찬가지고 공이 포물선을 그려버리니까, 예, 그러니까 상대방이 버틸 수 있는 시간도 주고 이쪽으로 걸더라도 저는 포핸드가 이렇게 줘버리니까 왔네?
너무 기다려서 그래요, 그거.
카운터가 그냥 백드라이브도 그러면은 우리 포핸드 약간 이렇게 앞에서 따닥하는 느낌 치잖아요. 얘도 그냥 부룩 나가는 느낌이에요.
부르륵 나가야지.
얘도 똑같이.
서비스 넣으면 내렸으면 부르륵이지. 이게 내렸다가 이 박자가 따닥이 돼야 되는데 이 따닥이 안 되다가 루프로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건데.
아, 박자는 똑같은데 거기서 나가냐 루프로 가냐?
네, 그렇죠. 탁구님은 너무 보면은 너무 안전한 탁구야.
예.
이러면 안전하긴 해요. 근데 힘이 없어.
예.
스윙이 못 나가.
아, 그래서 제가
네, 스윙이 못 나가고 아니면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넘길 때가 많아. 일단은 지나가는 스윙을 계속 연습을 해야 돼.
포핸드도 똑같네요. 포핸드도 제가 이런 거 말고 그냥 숭숭 나갔으면 백드라이브도
그러니까 탁구님이 다 버릇이야, 포백이.
그냥 숭 나가는 느낌으로 얘도 넣고, 봐봐요.
네. 딱 서브 놓고 내렸으면 나가야지, 쭉.
저는 백드라이브를 이런 느낌으로 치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아,
이런 느낌으로. 근데 이게 아니라 이런 느낌인 거예요. 이런 느낌.
아니요, 이런 느낌이죠.
어? 뭐야? 어떻게 치는 거야?
이런 느낌이죠.
어? 그렇게 비틀어서요?
이런 느낌. 네.
근데 어떻게 그럼 두꺼워져? 더 얇아지지.
아니죠. 쇼트를 배울 때 탁구님 처음에 어떻게 배웠어요? 여기서 여길 쓰잖아요.
예. 예.
원래는 이 공을 많이 맞추고 오래 가려고 할 때는 살짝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우리
선수들 그래서 그 마롱이랑 보면 백드라이브가 다 이렇게 되잖아요. 공이 이렇게 돼서 오래 가져가는 건데 이거는 옆에 치는 거예요. 그 두꺼운 게 아니에요.
봐봐요. 저는 공을 요렇게 치니까 얇은 건데 이거를 두껍게 치기 위해서 저는 공을 요렇게 치는 게 두꺼운 걸 이렇게 쳐야
그러면 손목을 빨리 써서 미스가 많아지지.
이게 두껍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순쌤은 말하는 거는
네. 딱 잡아봐요. 여기서 처음에 쇼트를 배울 때 배자가 이렇게 써야 오래 가져가는 거라고.
네.
탁구님은 네.
절로 치는데도요? 이렇게 치면 절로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이렇게 치고 이렇게 쭉 밀면 되는데 오래 가져가는 건.
<laughs> 이렇게 이렇게.
네. 탁구님이 이건 잘한 거야. 근데 이거는 이렇게 얇게 맞는 거고 여기서 이렇게 앞으로 보내서 오래 맞춰야 되는, 두껍게 맞춰야 되는 건데, 그래야 지금도 봐도 이래야 세요.
네. 네.
네? 근데 여기서 탁구님처럼 얇으면 셀 수가 없어요.
네.
내가 이렇게 치면 공이 정면 친다고 생각해요?
네.
정면이 아니에요, 절대. 그건 이쪽을 친 거예요. 같이 맞쇼트를 해. 이건 백드라이브 때문에 맞쇼트를 해.
여기서 이렇게 치면 이쪽을 치는 거잖아. 쇼트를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네.
에? 지금 근데 탁구님은 여기서
그쵸, 그쵸, 그쵸.
이거잖아.
네, 그렇게 치는 거라는 거지.
이거는 이쪽에서 나가면서 요거 손목이 힘이 있으니까 두껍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아.
우리들은 이렇게 앞에서 비트면서 여기가 공을 오래 가지는 게 두껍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我觉得要点就是，首先肩包括肘要。
두껍게 치기 위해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쳐줘야
앞쪽, 그렇죠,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마쇼트를 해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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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제가 빠른 백드라이브를 잘하는 거예요.
우리가 영상을 볼 때 중국 선수들 영상을 많이 보잖아요. 근데 걔네들은 여기서 뭔가 이렇게 나가는 느낌이 큰 선수들 다 약간 이렇게 풀리는 느낌이 많은데
누가요? 선수들은 뭐?
뭔가 이렇게 치지 않아요? 이런 느낌으로?
선수들은 가져가면서 오래 가져가는 느낌을 아니까 이 스윙이 나오는 거고, 중국 선수들 보면은 연결할 때 붙어 있을 때는 스윙이 이렇게 안 돼요.
그럼 결국 네.
이거는 세게 제끼다가 힘이 풀리니까 그렇게 열리는 거예요.
네. 아.
마롱이나 판젠동 백드라이브 보면 애들이 다 붙어 있을 땐 다 이렇게 힘을 하다가 떨어졌을 때 걸고 풀린다고. 네.
지금처럼 뭔가 이렇게 펴지는 느낌이 나니까.
이거는 임팩트를 하고 끝까지 갈 수가 없으니까.
아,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힘이 갔고 여기 이제 풀어지는 구간에 뭔가 이렇게 열린 느낌이 보이기 때문에.
풀어지니까 이렇게 열리는 거라고. 그 대신 걔네가 붙어 있을 때는 절대 이렇게 풀린 느낌이 없어요.
예, 예, 그쵸. 판젠동이 오히려 더, 예, 예,
이렇게 많이 쓰잖아요. 그게 오래 가져가는 거예요, 오래.
이게 영상에서 보이기 힘들지만 공을 이렇게 치는 건 여기 옆에, 에?
네, 네,
여기서 이렇게 치는 건 그냥 여기 요 힘으로 치니까 두껍게 느껴지는 거고, 공이 최대한 오래 가져가는 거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요.
네.
위를 치니까.
まあ、最初すごく得意で、でも一時期ちょっとバックが入んない時もあって、その時にちょっと。
쳤어.
네.
여기는 이 옆이잖아.
네, 이렇게 옆이죠.
여기는 이 힘인 거잖아요.
네.
공이 짧잖아 다. 근데 내가 말하는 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져오면 공이 오래 가져간다고. 이렇게.
이게 여기 아니라 여기서 앞으로 비트는 거, 이렇게 앞으로 비트는 거네, 앞으로.
그렇죠. 네, 그래야 공을 위퉁이로 쳐야 오래 가져가는 거잖아. 정면에서 이렇게 가져가요.
그러니까 정면에서 가져가기 위해서 요렇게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렇게가 아니라 요렇게 여기서 앞으로 밀어주는, 앞으로 밀어주는 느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 안 밀리지. 백드라이브나 같이 했을 때. 그렇죠, 그렇지. 맞아, 맞아. 여기를 좀 더 비틀어준다는 힘으로 여기 힘을 써야 되는 건데. 백스윙 내려야지. 지금은 여기가 아니고 여기를 쓰려고 했어. 전체가 나가야지.
<laughs>
이게 정답은 없지만 카트를 하시잖아요.
네.
내려서 이렇게 옆으로 거는 사람들이 있고, 이쪽을 힘을 써가지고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 있고, 내려서 앞쪽으로 뻗는 게 오래 가져가니까 공이 힘이 센 건데, 제낄 때는 당연히 뺐다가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옆에 맞지. 근데 이거는 게임마다 하나잖아.
네.
그래서 나는 회원들한테 여기 있잖아요.
네.
이렇게 뺐어. 그럼 여기를 나가면서 이쪽을 누르라고 해요. 네, 그렇지, 그렇게.
쇼트 자체를요?
네. 그렇지.
맞아요?
그래야 같이 맞드라이브를 해도 안 밀린다고. 이쪽으로 나가주는 느낌으로 앞으로 질러야 공이 세진다고.
그렇지. 그러니까 중국 애들이 보면은 끝스윙이 붙어서는 다 이러잖아. 여기 퍼지잖아.
네. 네.
이게 이쪽으로 가지는 않잖아. 그러니까 대각선으로 걸었다가 스트레이트가 잘하는 거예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 <laughs> 잘 됐을 때 멈춰야지.
그러니까 <laughs> 슈고는 옆에서 치지만 이 힘을 했다가 자기 힘이 세니까 돌아서서 여기가 결정구가 있는 거고, 중국 애들은 이걸 하면서도 돌기도 하고 이걸 하기는 빼고 코스를 빼기도 하고.
이렇게 치면은, 네.
근데
이 스윙의 핵심은 그러면 어쨌든 그쵸. 공을 이렇게 얇게 돌린 게 아니라 앞으로,
정면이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여기서 공을 맞췄으면 위로 가면서 오래 가져가라는 거. 나는 이렇게 얇게 이렇게 치면서 이쪽으로 얇게, 공을 이쪽으로 얇게가 아니고 정면 쳐서 위를 그냥 끄집어서 올려서 보낸다라는 느낌으로 해야 바운드가 맞고 위로 튄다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네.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백드라이브가 좀 더 묵직한 느낌이 들지.
저 안아주세요. <laughs> 저 안아주세요. 봐봐요. 제가 안아볼게요. <laughs> 제가 안아주세요. <laughs>
탁구님이 여기서 쳤어.
네.
여기는 이 옆이잖아.
네. 이렇게.